어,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용궁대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원숭이띠 운세 말씀드릴게요. 어, 원숭이띠 분들이 좀 성향 자체가 좀 밝으신 분들이 많고 어, 재치가 있고 영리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좀 부모의 좀 덕이 없고 좀 형제지간에 좀 덕이 없어서 좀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원숭이띠 분들이 좀 힘들게 오신 분들이 계세요. 뭐 직장으로다가 금전으로다가 어, 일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아니면 어, 사람으로 인해서 좀 힘든 부분들이 있었다 소리가 나오는데 어, 삼재가 나가면서 그래도 변화 변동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을사년에 들어오면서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좀 성과는 따라온다 소리가 나오고 어, 계획을 잘 세워서 움직이시면 그래도 금전은 따라온다 소리가 나옵니다. 삼십사 세 임신생분들, 어, 임신생분들은 직장의 변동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장의 변동을 주셔도 괜찮고요. 어, 취업을 못해서 좀 마음 많이 아프셨던 분들, 어, 마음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 어, 취업의 운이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가능하고요. 어, 사업이나 뭐 영업하시는 분들 아니면 새롭게 어떠한 일에 도전을 하시는 분들 좀 귀인의 운이 좀 따라옵니다. 그래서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거래처가 늘어날 수가 있고 어, 지금까지 해결이 안 됐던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금전이 좀 순환이 된다 소리가 나오고요. 어, 문서의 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집 변동이나 아니면 혼인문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 가능하고요. 집을 변동을 주신다던가 아니면 내가 새 문서를 잡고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이성이 없으신 분들, 싱글이신 분들은 어, 이성의 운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이성을 만나려고 생각을 하시면 그래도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좀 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임신생분들 중에 어, 나가는 삼재라고 해도 아직 내 생일달이 지나기 전까지는 그래도 삼재가 깨끗하게 나갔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때까지는 그래도 내가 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요. 차 사고 조심하셔야 되고요. 뭐 운동을 한다든지 뭐 일을 하시다가도 이게 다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사십육 세 경신생분들, 경신생분들은 어, 사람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다 소리가 나와요. 이성으로도 힘들고 부부지간에도 힘들고 아니면 자손으로다가 힘들고 근심 걱정이 좀 많았다 소리가 나오고 어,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서 좀 내가 계획한 대로다가 좀 이루어지질 않았다 소리가 나와. 근데 을사년에도 이렇게 크게 좋고 나쁘고 이렇게 굴곡이 별로 없어요. 그냥 평탄하게 잔잔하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경신생분들 중에 무슨 어, 변동을 주신다던가 아니면 새롭게 어떠한 걸 도전을 하신다든지 어, 새롭게 무슨 창업 준비를 하신다든지 하시는 거는 그게 크게 뭐 좋지는 않습니다. 새롭게 도전을 하시는 것보다 그냥 있는 자리를 지키고 가시는 게 좋고요.
어, 내가 무슨, 어, 창업 준비라든지 무슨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금전이 들어가는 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내가 자격증을 딴다던가, 어, 자격증을 위해서 공부를 하신다던가 그런 거는 가능하지만 그래도 내 큰 돈이 들어가면서 뭐 준비를 하시는 거는, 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어, 많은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정으로다가는 부부지간에 좀 시끄럽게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고, 어, 자손으로다가 또 근심이 있을 수 있어요. 사춘기 자손이 있으신 분들은, 어, 근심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 있게 살펴보시는 게 좋고요. 어, 부부지간에도 좀 이별수가 있기 때문에 시비 다툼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경신생분들이 어, 사람으로 인해다가, 인해서 상처를 좀 많이 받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 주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인간관리를 잘 하셔야 돼. 사람으로다가 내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사람으로다 해를 입힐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을 좀 잘 챙겨라 소리가 나옵니다. 어, 오십팔 세 무신생분들, 어, 무신생분들이 갑진년에 운이 들면서, 어, 삼재라고 해도 금전을 좀 벌고 가신 분들이 계시고, 어, 일적인 부분에서 아니면 내가 계획했던 대로, 어, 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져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금전이 열리지 않고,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질 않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을사년에 들어오면서 그래도 운이 좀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내가 좀 지, 어, 계획을 세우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고, 새롭게 어떠한 일에 도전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방향을 꼭 보시고 그 터가 나하고 맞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어, 움직여 주시는 게 좋고요. 어, 직장의 변동도 있고, 어, 취업이 힘들었던 분들도, 어, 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사업적으로 영업적으로, 어, 내가 좀 이렇게 꼬여 들어갔다 풀어지는 게 없었다 하시는 분들, 어, 그래도 내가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좀 생긴다 소리가 나와, 들어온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하나 좀 정리가 되고 하나하나 해결이 되고 하나하나 좀 풀어진다 소리가 나오고요. 귀인의 운으로 인해서 내가 그래도 금전이 풀어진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어, 을사년에, 어, 내가 조금 노력하면 그래도, 어, 금전은 순환이 된다. 그리고 무신생분들 중에, 어, 이혼을 하셨던지 아니면 사별을 하셨던지 지금 혼자 계시는 싱글이신 분들이나 혼자 계시는 분들, 어, 이성의 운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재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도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이성하고, 어, 좀 재혼을 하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어, 가능합니다. 새로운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어, 그런 운이 좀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이별이든 아니면 사별이든, 어, 지금 혼자 계시는 분들, 어, 싱글로 계시는 분들, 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성을 만나고 있어도 이렇게 재혼을 생각하고 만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어, 가능하고요. 내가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어, 그런 운도 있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어, 근데 집안에 좀 사춘기 자손이 있다던가 하시는 분들은, 어, 자손을 좀, 좀 살펴보셔야 돼요. 괜히 자손으로다가 근심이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내 자손을 잘 살펴보시고, 어, 그리고 무신생분들 중에 이렇게 인간관계 하시면서 이렇게 좀 너무 머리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어, 자기는 잘한다고 하지만 남들이 그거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괜히 내가 머리 쓰고 어, 장깨 부리다가 내게 내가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 그리고 괜히 구설에 휘말릴 수 있고 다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무신생분들 중에 이렇게 좀 손재수가 좀 따라와 있어요. 그래서 어, 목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목돈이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 그래서 집안에 어, 누가 아프다든지 어, 가정에 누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어디다가 뭐 잘못 투자를 했다든지 어, 이렇게 해서 좀 큰 돈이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그래도 을사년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원숭이띠 분들 말씀드렸는데요. 어, 삼재에 많이 힘들었어요. 원숭이띠 분들이. 또 잘 되신 분들도 있지만 어, 또 힘드신 분들, 그래도 을사년에는 운이 좀 열리고 어, 금전이 좀 순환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희망을 갖고 어, 움직여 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월일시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 어, 평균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고요. 어, 원숭이띠 분들도 나가는 삼재 마무리를 잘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